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함께 묵상하는 영어성경 Words Worth Meditation 마태복음 4장 10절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10절 바로 전 9절, 8절과 9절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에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온 세상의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내가 이 모든 것을 줄 테니 내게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라 라고 말을 했을 때 4장 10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관련 구절입니다. Vocabulary인데요. 관련 구절이 아닙니다. Worship, 예, 경배하다란 말이죠. 경배하다. 자, 첫 번째 구절 보겠습니다. Jesus said to him, "Away from me, Satan." 예수께서 그에게, 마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에게서 멀리, 사탄아. 네, 뭐 직역을 하면 그렇고요. 네, 나에게서 멀리 떠나라라는 말이겠죠. 사탄이란 뜻은 그 대적하는 자라는 말이죠. 그 송사하는 자, 대적하는 자, 네, 이런 의미입니다. Get out of here, Satan, Jesus told him. 여기서 없어져라, 사탄아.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Then Jesus said to him, Be gone, Satan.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라져라, 사탄아. 네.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For it is written, worship the Lord your God and serve him only. 이는 이렇게 기록되었기 때문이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라. 그분만을 섬겨라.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을 섬기고 계십니까? 그분만을 섬기고 계십니까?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사탄에게만 하신 질문이 아니시죠. 질문이라기보다는 그 명령이죠. 명령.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사탄에게만 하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계신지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섬기고 계시나요? 돈을 섬기다가 망한 사람들 있죠. 쾌락을 섬기다가 망한 사람들 있고요. 마귀에 속한 것, 세상에 속한 것 사랑하다가 믿음에서 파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앞으로 계속 있을 것이고요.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실제로 창조하신 그곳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창조하신 사람들은 그분을 배척했죠. 사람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고 있습니다. 돈, 명예, 자랑, 쾌락. 종교적인 모양은 있지만 하나님 섬긴다고 하는 사람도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배의 모양을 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설교를 하면 삶이 보장되니까 그런 사람도 있지 않나요? 그런 목회자들도 분명 많을 겁니다. 과연 나를 섬기는가? 아니면 하나님 섬기면서 또 다른 걸 같이 섬기는가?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마귀는 예수님 보고 자기를 섬기라고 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에게도 자신을 섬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귀를 섬기고 있어요. 악한 것, 어두운 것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또 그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권하고 권장하고 그게 마귀를 섬기는 거죠. 마귀가 좋아하는 것, 마귀가 행하는 대로 하는 게 마귀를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분이 뜻하신 바대로 하는 것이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경배하는 거죠. 지금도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살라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For the scriptures say, 이는 성경이 말하기 때문이라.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You must worship Yahweh your God and serve only Him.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야 하고 그분만을, 여호와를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야 한다. For it is written, you shall worship the Lord your God and Him only shall you serve. 이는 이렇게 기록되었기 때문이라. 너는 너의 하나님 주 여호와를 경배해야만 하고 경배할지라. 그리고 그분만을 섬길지라. Him only shall you serve. 이게 도치된 거죠. 도치됐다는 것은 앞에 나온 것이 더 강조가 됐다는 거죠. 그분만을 너는 섬길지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머리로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쉬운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취하기 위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Jesus said to him, "Away from me, Satan, for it is written, Worship the Lord your God and serve him only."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Get out of here, Satan, Jesus told him. For the scriptures say, you must worship Yahweh your God and serve only him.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Then Jesus said to him, Begone, Satan, for it is written, you shall worship the Lord your God and him only shall you serve. 네, 오늘 하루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그분의 백성, 그분의 신부, 그분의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영혼 가운데 그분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기뻐하심, 그분의 왕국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